네, 어제 주일 예배 잘 드리셨습니까? 오늘 삼월 팔일 월요일 한 주가 시작됩니다. 이번 한 주도 좋은 일만 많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우리가 좋아하는 찬송 죄짐 맡은 우리 구주로 시작되는 이 찬송은 누가 썼냐면 조셉 스크리블이라고 하는 사람이 썼는데, 작곡했는데, 이 사람은 천팔백십구 년 아일랜드 출생인데요. 그 아일랜드에서 약혼녀와 결혼을 앞두고 있었는데 약혼녀가 그만 수영을 하다가 사망하게 됩니다. 낙심하는 가운데 또 육군 사관학교를 들어갔는데 거기서도 어, 갑자기 몸이 좋지 못해서 그만 어, 학교를 나오게 되는 그런 어려움을 또 겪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캐나다로 이민을, 아, 혼자 임, 어, 캐나다로 갔는데 캐나다에서 또 사랑하는 여성을 만났습니다. 결혼을 앞뒀는데 또 이 여성이 중병으로 죽게 됩니다. 그렇게 슬픔 가운데 있는데 고국에 있는 어머니가 또, 어, 병에 걸려서 중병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위로를 얻고 힘을 얻어서 그 어머니를 위로하기 위해서 쓴 그 이 시가 이 찬송, 오늘의 찬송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근데 이 절에 이런, 어, 찬송의 이 절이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시험 걱정 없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부질없이 낙심하지 마라. 본인도 낙심했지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아뢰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얻고 영적인 힘을 얻었다는 고백이죠. 오늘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 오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참 바다에서, 갈릴리 바다에서 큰 풍랑을 만나서 목숨의 위기, 목숨의 위태로울 그런 위기를 만났습니다. 그 상황은 얼마나 참 두려웠겠습니까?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사십팔 절에 보니까 바람이 거스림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주님이 보셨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주님은 찾아오셨다는 것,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우리 주님은 우리가 우리 인생에 풍랑이 있을 때 보시는 분이시죠. 두 번째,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그 풍랑의 현장에 주님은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배에 오르셨을 때에 그 풍랑은 다 해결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배에 우리 주님이 올라타시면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 제자들에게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말씀하셨죠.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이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안심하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두려워 말라. 이렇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혹시 크고 작은 인생의 풍랑 때문에 지금 두려움 속에 있는 분이 있습니까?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찬송처럼 낙심하지 말고 그 문제를 하나님께 아뢰면 보고 찾아오셔서 해결해 주시는 우리 주님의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